북미, 유럽, 남미를 거쳐 수없이 많은 이종격투기 시합에서 승리했으며 브라질리언 주짓수를 만든 그레이시 가문에게 유도를 알려준 남자 콘데코마 마에다 미츠요. 그가 보여준 자신보다 큰 사람에게 과감하게 맞서는 용기와 태어나서 처음 본 동양인이 가진 고결함은 당시 세계인들을 열광시키기 충분했습니다. 현재 주짓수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서 주짓수의 뿌리로 여겨지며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그이지만 브라질에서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그의 발자취를 쫓다 보면 슬픔과 외로움에 지친 한 중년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마에다 미츠요, 본명 마에다 히데요는 1878년 12월 18일 아오모리현 히로사키시에서 태어났습니다. 마에다는 어릴 적부터 힘이 강하고 다방면에 우수해 고향의 명문 중학교인 아오모리현 심상중학교에 진학하게 되는데, 당시 이 학교는 무사 가문의 자제가 대부분인 엘리트 학교로 평민 출신의 마에다는 1학년에서 2학년으로 진급하는 데만 3년이 걸렸고, 이곳에서 마에다는 신분의 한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에다는 보다 제약 없는 환경에서 자신의 능력을 펼치고자 중퇴 후 도쿄로 상경했고, 도쿄에서 새로 진학한 학교에서 자신의 인생을 바꿔줄 유도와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1897년 6월 6일 카노지고로의 강도관에 입문하게 되는데, 당시 강도관 또한 신분으로 구분되는 건 마찬가지였으나 마에다의 강인한 신체와 운동 능력은 강도관 모두에게 주목받기에 충분했고, 초단 승단 심사 때 관장 카노지고로의 지시로 홀로 15명과 대련에 모두 승리하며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시의 강도관은 청일전쟁의 영향으로 출세의 야망을 품고 군인이 되거나 정계에 진출하거나 또는 대륙으로 이주하는 이들이 많았는데, 마에다는 오로지 유도만을 바라보았고, 강도관에 입문한 지 4년이 조금 안 됐을 때 관장 카노지고로가 교수를 맡고 있는 카쿠슈인의 유도조교가 되었고, 카노의 추천을 받아 와세다 대학, 구제 제1고등학교, 도쿄 고등사범학교의 유도사범을 맡게 됩니다. 강도관 관장 카노지고로는 강도관을 운영함과 동시에 카쿠슈인의 교감, 구제 제5고등학교, 구제 제1고등학교와 도쿄 고등사범학교의 교장으로 활동하였는데, 카노는 교육자로서 자신의 철학을 더욱 일본 전역에 전파하기 위해 잡지 국사를 창간합니다. 국사, 한나라 안에서 뛰어난 사람, 자기 한 몸을 버리고 나라를 위해 힘쓰는 사람. 카노가 창간한 잡지의 이름이자 그의 교육 이상이 담긴 말 국사. 국사가 되어라라는 카노의 말은 카노를 따르는 마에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았고, 국사는 어느새 마에다의 꿈이 되어 있었습니다. 청소년 교육에 대해 유신 이후 우리나라는 외국의 문물을 섭취해 급속히 근대화되었다고는 하지만 더욱이 문화, 정치, 경제, 국력을 구미 각국과 어깨를 나란히 해 손색없는 곳까지 높이는 것이 시급한 일이다. 이를 위해서는 국가의 현 주소와 장래를 자각하고 그 실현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 즉 국사를 한 사람이라도 더 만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국사의 꿈을 펼칠 기회가 마에다에게 찾아옵니다. 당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은 강도관 사천왕이자 훗날 강도관 최초의 10단 승단자로 이름을 남기게 되는 야마시타 요시츠구에게 유도를 지도받고 있었는데, 카노는 유도 보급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같은 강도관 사천왕 토미타 츠네지로를 미국에 추가로 파견하기로 하고 이 토미타의 부사수로 마에다 미치요가 발탁됩니다. 1904년 11월 16일 국사의 꿈을 안고 태어나 처음으로 태평양을 건너게 되는 마에다. 그러나 이 이후 마에다가 두 번 다시 고향 땅을 밟는 일은 없었습니다. 마에다의 여정은 처음부터 큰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데 1905년 1월 웨스트포인트 육군 사관학교에서 시범 중 레슬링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 그들에게 도전하는 일이 일어났고 마에다와 토미타 모두 패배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마에다는 상대의 팔을 꺾어 give up 사인을 받았으나 그 전에 두 어깨가 바닥에 닿아버려 레슬링 룰에 의해 패배하였는데, 문제는 이후 선배 토미타가 상대의 피지컬에 밀려 압도적으로 패배하고만 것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그들의 향후 강연 일정까지 모두 캔슬되었고 일본인 관계자들은 나라의 수치다라며 그들을 내팽개쳐버립니다. 결국 유도 강사로서 더 이상 일을 구할 수 없게 되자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기로 하였고, 토미타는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의 서해안으로 활동지역을 옮겨 마에다는 홀로 뉴욕에 남게 됩니다. 마에다는 레슬링이나 풋볼 경험이 있는 미국인들에겐 유도를 보여주는 것만으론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고 생계를 위해 돈을 걸고 직접 싸우기로 결심합니다. 이 시기 마에다는 자신의 이름을 히데요에서 미치요로 개명했고 그렇게 본격적인 마에다 미치요의 이종격투 전설이 시작됩니다. 180cm의 키에 112kg의 레슬러 부처보이 존 피에닝을 시작으로 미국에서 4전, 1907년 2월 영국으로 건너가 13전, 1908년 벨기에에서 1전, 같은 해 쿠바로 이동해 11전, 1909년 7월 멕시코로 건너가 4전, 1910년 7월 다시 쿠바로 이동해 4전. 이것은 공식 시합 기록이며 쿠바에서 흥행주는 이기면 1만 달러, 승부에서 10분 이상 버티면 200달러 증정이라는 광고를 냈는데 이때의 참가자는 약 400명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활약하는 사이 그에게 새로운 이름이 붙게 됩니다. 콘데코마. 내가 스페인에 들어갔을 때 수도 마드리드에 나야말로 일본 제1의 유도 챔피언이라고 자처했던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가 곧 바스로나시에 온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그는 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바스로나에 있다는 것을 알면 도망쳐버릴 것이다. 그래서 내가 본명을 숨기지 않으면 나를 초빙한 극장주의 계획이 틀어져 곤란하다고 한다. 그래서 나는 뭐라고 둘러대야 좋을까 생각했는데 묘안이 안 나온다. 이건 곤란해. 더군다나 이때 불경기라서 곤란해. 곤란해. 곤란하다고 생각해서 마에다 코마루는 어때? 라고 내가 말을 꺼내봤지만 말투가 나쁘다. 그래서 코마루의 루를 빼서 그냥 코마라고 불러보았다.
이것이 코마의 유래다. 그런데 그 후 스페인 지인들이 그냥 코마는 기운이 나쁘다고 해서 콘데라는 칭호를 붙여 콘데코마라고 부르게 되었다. 즉 콘데코마다. 승부에는 백전백승한다. 백작 칭호를 더해도 부끄럽지 않다는 것이다. 마에다는 명성대로 대부분의 시합을 승리했고 마에다가 패배한 건 영국에서 나갔던 세계 캐치레슬링 대회에서의 두 번, 이 단 두 번이 전부였는데 마에다는 서양의 레슬링에 깊은 흥미를 느꼈고 영어를 읽을 수 있게 되자 세계를 돌며 레슬링과 관련된 다양한 역사적 문헌들을 탐독해 레슬링에 대한 깊은 지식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후 그가 더 이상 시합에서 패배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서양 강력, 레슬링은 기원전 3000년경 이집트 땅에 나타났다. 그리고 그림에 의해 나타난 기술은 250수나 된다. 그런데 나로 하여금 말하자면 일본도 서양도 인간이 존재한 이래 씨름은 있었던 것이다. 조수에는 손톱, 송곳니, 뿔, 발굽 등이 있지만 인간에게는 몸에 붙은 무기가 없으니 이윽고 칼, 창, 활 등을 고안했는데 이것에 앞서 완력으로 적을 제압하는 방법을 공부한 것임에 틀림없다. 그것이 연습을 쌓아 서양인들은 기원전 3000년경에 250수의 형태를 완성한 것으로 보인다. 일찍이 이집트에 나타난 250수는 그 후 그리스로 넘어갔고 기원전 767년 올림픽 경기 때 레슬링도 프로그램에 기록되어 있었다. 그런데 그리스를 거쳐 로마가 번성하자 레슬링도 로마에 번성했다. 다만 기괴한 것은 승리자는 명예를 얻지만 패한 자는 찔러 죽였다고 한다. 그래서 시합은 온몸에 기름칠을 해서 잡기가 힘들었다고 한다. 그때의 스타일이 지금에 남아있는 그리키 로만, 그레코로만류의 레슬링인 것이다. 이 유행은 이후 독일, 프랑스, 영국 등 다른 유럽 국가들에 전해져 그 나라들에 의해 여러가지로 분화되고 발전하였으며 현재는 5종류가 남아있다. 그리키 로만류, 캐치애즈 캐치캔류, 캠벌랜드류, 코니시류, 아일랜드류다. 레슬링도 분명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귀국하면 이 레슬링으로 한 가지 타류 시합을 신청할 결심이다. 강도관 사람들에게 말해두지만 그때 가서 그런 스모는 모르니까 싫다고 도망치면 곤란하다. 카노 사분과 학회도 미리 통지해둘 생각이다. 외국인들은 이런 것에 감탄해서 선뜻 바로 시합을 한다. 귀국할 때 레슬러 2명, 복서 1명을 동행할 예정이다. 그때까지 지지 않도록 충분히 연구해두었으면 좋겠다.
마에다가 일본을 떠난 지 5년에 접어들자 어느새 그의 명성과 인기는 그의 이명인 콘데코마처럼 귀족과 다름없는 위치까지 올라와 있었고, 멕시코 육군대학에서 펼쳐진 강연에는 대통령도 참관할 정도였습니다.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요즘은 어느 시골 마을에 가도 본인을 모르는 놈이 하나도 없다. 아니, 스스로도 이 정도는 아니겠지 생각했지만 실로 예상 이상이다. 그게 또 본인에게는 고맙기는 하지만 도리어 난처해서 때때로 두 손 들 때가 있다. 시끄러우니까 변장하고 산책을 하면 코마가 왔다고 금세 구경꾼들의 포위 공격을 받아야 한다. 음식점 같은 데 가는 것도 큰일이다. 마치 왕후귀족처럼 취급하니 이쪽도 눈치에 맞춰 크게 사치해야 한다. 마치 떠받들어지는 것 같아서 바보 같아서 견딜 수가 없다. 나는 세간의 흥행사 대우가 싫기 때문에 멕시코 주재 일본 공사에게 의뢰해 가는 곳마다 대통령이 편지를 써주어 머문 곳의 상류사회에 얼굴을 내밀게 된다. 나도 해외에 나간 지 10년 만에 이런 대단한 귀인이 될 줄은 몰랐다. 그러나 그의 여정에서 항상 그의 눈길을 끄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해외에서 생활하는 일본인 이민자들이었습니다. 19세기 메이지 정부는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 무리한 군비 증강을 감행했고, 가난한 국가를 지탱하는 건 결국 가난한 극빈 농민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농민들 중에서도 장남이 아닌 자식들과 그들의 자녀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거리에 나앉게 되었는데, 노예제의 폐지로 인해 값싼 노동자가 필요했던 남미의 농원과 광산 등에 일본은 이민이라는 이름으로 빈민들을 팔기 시작합니다. 굶어 죽지 않기 위해 이민을 선택한 그들을 기다리는 건 대체된 노예 생활. 그런 그들 앞에서 반대로 왕후귀족 취급을 받는 자신을 보며 마에다는 본래 자신의 꿈과 스승의 말을 떠올립니다. 국사가 되어라. 마에다는 이민자들이 차별 없이 살 수 있는 꿈의 땅을 찾기 위해 홀로 세계를 뒤지기 시작했고, 그는 마침내 도착합니다. 브라질 아마존 하구 벨렘. 일본의 영토에 몇 배나 되는 아마존의 미개척지. 동양인을 만난 경험이 거의 없는 인종차별이 없는 사람들. 거기다 아마존에서 자라는 세렝게이라라는 나무에서 채취되는 천연고무는 당시 검은 황금이라 불리며 많은 유럽인들과 발달된 문명을 이곳으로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마에다는 유럽을 여행하던 시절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 세계를 걷는다면 파리나 런던은 뒤로 해라. 그 밖의 땅에 가고 싶지 않게 된다. 라고 썼을 정도로 당시 유럽의 선진 문물들을 마음에 들어 했는데, 아마존엔 마에다가 도착하기 이전인 1872년에 오페라 하우스가 들어섰고 1914년 마에다가 브라질에 도착했을 때엔 증기기관차가 운행 중이었으며 항구엔 리버풀행 정기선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마에다는 이곳에 자리잡기 위해 다시 한번 이종격투기 시합으로 브라질에 자신을 알리기 시작했고, 3년 뒤인 1917년 그레이시 주짓수의 창시자이자 브라질리언 주짓수의 아버지 엘리오 그레이시의 친형 카를로스 그레이시를 제자로 받게 되면서 훗날 브라질리언 주짓수와 종합격투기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됩니다.